최근 보도에 따르면 작곡가 정경천이 가수 빈예서와 함께 유망한 새 앨범을 제작할 것을 제안했다. 빈예서는 많은 관심뿐만 아니라 음악계에서 수많은 선배들과 다른 음악가들에게도 큰 관심을 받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빈예서는 작곡가 정경천의 유능한 후원으로 새 앨범 작업에 착수하기로 했다. 이는 빈예서에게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보이며 그녀의 음악 경력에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정경천은 수많은 히트곡을 일류 아티스트를 위해 작곡하는 것으로 유명하며 그녀 탁월한 음악적 감각과 경험은 이미 음악계에서 널리 인정받고 있다. 그와 빈예서 사이의 이러한 협력은 대중의 강력한 관심을 끌었고 많은 팬들이 이들의 새로운 음악을 기대하고 있다. 작곡가 정경천이 음악 프로젝트에 빈예서를 지원하고 기꺼이 돕겠다고 다짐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 조합은 성공적인 음반에 대한 희망을 줄 뿐만 아니라 관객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이끌어내며 이 듀오로 특별한 음악 제품을 기다리고 있다. 두 사람의 협업은 음악적 시너지를 발휘할 것으로 기대된다. 빈예서는 작곡가 정경천의 동의와 지원으로 새 앨범 작업에 본격 돌입했다. 정경천은 음반 업계에서 여러 해 동안 경력을 쌓았으며 유명 연예인들의 히트곡을 많이 만들어낸 것으로 알려졌다. 정경천과 빈예서의 결합은 음악의 혁신과 창의력을 불어넣을 전망이다. 두 사람 사이의 협상과 논의가 원활하고 효율적으로 진행되어 앞으로 기대되는 음반에 대한 희망이 생겼다. 이들은 서로의 장점을 최대한 살리며 음악을 제작할 계획이다. 두 사람 모두 이 프로젝트에 대한 높은 헌신과 노력을 보여주며 관객들에게 가장 품질 좋고 인상적인 음악을 들려주고 싶어한다. 정경천 같은 친구들의 지원과 음악계의 많은 관심으로 빈예서와 정경천은 음악 시장에서 성공적이고 파급력이 강한 새 앨범을 만들기 위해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다. 과연 새로운 음악적 현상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이 프로젝트의 발전을 기대해보고 지켜봅시다. 이들의 음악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지 주목해볼 만하다. 기획과 아이디어 협의 단계를 마친 뒤 빈예서와 작곡가인 정경천은 음악 제작의 중요한 단계에 착수했다. 둘은 함께 적당한 선곡을 하고 편곡, 호흡, 녹음 작업에 들어갔다. 정경천은 폭넓은 경험과 창의적인 비전을 담아 빈예서 특유의 스타일과 개성이 돋보이도록 앨범의 곡마다 구체적인 힌트를 주며 조율했다. 이는 빈예서의 음악적 역량을 최대한 끌어올리기 위한 과정이었다. 또한 정경천은 빈예서의 의견을 존중하며 음악 작업을 진행했고 이는 두 사람의 협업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었다.